안녕하세요, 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타투를 받고 나서 제 관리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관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까 해요. 근데 이제 설명드리기에 앞서 사람마다 체질도 다 다르고 회복 속도도 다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마다 차이가 조금씩 있고 항상 예외는 있을 수 있다 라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 타투를 관리하는 방법 같은 경우는 작업자마다 조금씩 다 차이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관리 부분에 대해서는 보통 경험을 토대로 설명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궁극적인 방법은 같지만 그 안에서 관리하는 디테일만 조금씩 다른 정도라 작업자마다 차이는 있되 결국 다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먼저 타투를 받고 나면 이제 타투 부위에 바를 연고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가장 대표적으로 바세린, 비판텐, 타투 전용 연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중 어떤 걸로 써도 다 괜찮아요. 타투가 무난하게 회복되는 데에는 이 세 개 다 아무런 지장이 없고 전부 다 괜찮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될 점은 비판텐이랑 타투 전용 연고 같은 경우는 해당이 안 되지만 바세린 같은 경우는 종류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무슨 꽃향기 나는 것도 있고 뭐 입술에 바르는 전용 바세린도 있고 이런데 무조건 바세린은 그냥 기본 바세린이어야 돼요. 그냥 제일 기본. 다른 건 웬만하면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연고 중에 굳이 추천을 하나 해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비판텐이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아무래도 몸에 타투가 있다 보니까 한 번씩 다 써봤는데 비판텐이 효과 써있는 걸 보니까 여러 상처 회복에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연고가 엄청 어린 애기들한테도 많이 쓴대요. 그래서 바를 때는 조금 뻑뻑한 감은 있지만 그냥 개인적으로 가장 회복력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비판텐을 가장 추천드리고, 구매처 같은 경우는 바세린은 우리 주변 편의점에서도 그냥 쉽게 구할 수 있고요. 비판텐은 이제 주로 약국에서 팔고 타투 전용 연고는 대부분 타투샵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 세 가지 모두 인터넷으로도 충분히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럼 먼저 일단 타투 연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어떻게 바르고 얼마나 발라야 되느냐. 우선 이제 바르는 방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얼굴에 선크림이나 로션을 바를 때 최대한 얇게 펴 바르잖아요. 그것처럼 그냥 연고도 최대한 얇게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너무 두께감 있게 발라버리면 오히려 타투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이제 숨을 못 쉬기 때문에 되려 염증이 나거나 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상처가 빨리 아물려면 통풍이 잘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은 이제 하루에 몇 번 발라야 되느냐.
솔직히 이 부분은 사람 체질에 따라 건성과 지성으로 나뉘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쉽게 건조해지는 분이 있고 아닌 분이 있고 다 다르기 때문에 딱 몇 번 발라라 라고 말씀드리기보단 그냥 타투 부위를 만져봤을 때 좀 건조해진 것 같다 싶으면 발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누구는 하루에 세네 번이 될 수도 있고 누구는 네다섯 번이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상태로 타투를 받은 시점부터 최소 1, 2주 정도까지는 귀찮아도 이렇게 자주 발라주셔야 되고, 그 이후부턴 그냥 아침 저녁에 한 번씩만 발라주셔도 타투가 예쁘게 자리 잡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연고를 바르는 기간은 넉넉하게 총 한 달 정도는 발라주셔야 되고, 추가로 타투가 자리 잡는 과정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일단 타투를 받고 나서 2, 3일 정도 차에 가볍게 딱지가 생기기 시작할 거고요. 5일차 때 그 딱지들이 이제 김가루처럼 조금씩 떨어질 거예요. 이건 그냥 자연스러운 거고 정상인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손으로 딱지를 억지로 떼지만 마시고 그냥 연고 바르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도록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7일차가 넘어가면 연고를 잘 발랐을 경우에 딱지가 떨어질 건 대부분 다 떨어지고 이제 새살이 돋으면서 타투가 자연스럽게 아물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로 2, 3주가 지나면 이제 자연스럽게 착색이 되면서 예쁘게 발색이 나오는 건데, 제 생각으론 2, 3주차 때보다 타투를 받은 직후에 이제 5일차 때까지가 타투가 예쁘게 남느냐 아니냐의 가장 관건이지 않나 싶어요. 왜냐하면 수많은 경우의 수가 있고 여러 상황들이 있겠지만 확실히 타투를 받은 직후에 관리를 어떻게 했냐에 따라 이게 남는 게 완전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색이 빠질 것도 덜 빠지고 또렷함부터 달라지기 때문에 타투를 받은 직후에 초반 관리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관리하는 동안 주의할 점은 우선 술. 술은 이제 2, 3일 정도는 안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만 이게 가장 어렵겠죠. 아무래도 어차피 말을 해도 다 드시니까요. 근데 꼭 드셔야 되는 상황이라면 차라리 소주만 드세요. 그러니까 맥주나 막걸리 같은 발효주는 웬만하면 피해 주시고 그냥 소주로만 취하지 않게 적당히 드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 술을 안 드시는 걸 추천했어요. 자, 다음은 샤워. 타투 받은 후에 샤워는 그냥 해도 되냐? 네, 오히려 샤워는 꼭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타투 부위를 그냥 흐르는 물로만 닦아주시면 돼요. 흐르는 거품이 묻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이제 타올로 직접적인 body wash 칠만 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 온도 같은 경우는 너무 뜨거우면 타투 부위가 화상 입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미지근한 온도로 샤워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운동의 경우는 가벼운 운동은 다 괜찮습니다. 뭐 무게를 빡 친다던가 아니면 심하게 땀 흘리는 그런 격한 운동만 아니라면 예를 들어 가벼운 런닝이나 적당한 근력 운동 이 정도는 괜찮으니까 그냥 타투 부위에 운동기구나 뭐가 쓸리지 않도록만 이제 조심해 주시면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땀만 잘 닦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운동, 샤워, 술은 타투 받은 직후 최소 4, 5일 정도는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부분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되고요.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건 수영장, 바다, 찜질방, 뭐 온천 이런 곳 있죠? 최소 3주에서 한 달간은 꼭 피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수영장, 온천, 그리고 바닷물 같은 데는 타투에 염증 생기기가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이런 곳은 내가 조심한다고 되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피하세요. 조금 답답하셔도 이건 그냥 최대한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들만 추려서 설명드린다고 한 건데도 생각보다 얘기가 많이 길어졌는데 이 밖에도 되게 여러 상황들이 많고 다양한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영상 하나에 이 상황 모두를 담기는 어렵다 보니까 제 영상은 그냥 가장 기본적인 큰 요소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더 자세한 거는 이제 저나 아니면 여러분들께 타투를 해주신 타투이스트 분들께 물어보면 아마 다 잘 대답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 편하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 타투는 작업자가 애초에 작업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타투를 받은 손님이 어떻게 관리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작업자와의 커뮤니케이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괜히 망설이지 말고 편하게 궁금한 거 물어보고 주의할 점 주의하면서 관리를 하시는 게 타투를 예쁘게 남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